제자의 대가를 지불하는 것은 회개랑 연결되어 있으며 제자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으면 옥토밭이 될 수 없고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열매는 자신의 구원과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성경에는 반드시 제자의 대가를 지불하는 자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 말하며 제자의 대가를 지불한 자만이 옥토밭이 될 수 있고 열매 맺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자신의 자아를 죽이는 것이며 예수님을 믿는다는 열매의 증거이며 회개에 합당한 열매이며 알곡이며 양이며 빛과 소금이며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제자이며 하나님의 친구이며 어린 양의 신부입니다. 그렇지만 오늘날 제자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올바른 복음을 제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곧 첫 단추부터 잘못 낀 것입니다. 회개랑 제자의 대가의 지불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많은 예로도 자기의 모든 것을 미워하지 않은 자는 주님을 따르지 못하고 결국은 중도에 포기할 것을 말하는데 그것이 가룟 유다, 부자 청년, 아나니아, 삽비라, 데마입니다. 반드시 예수님도 확인하시지만 사탄은 예수님의 계명을 지키는지 자기의 것들로 여기는 부모, 자식, 형제, 자기 목숨, 돈, 명예, 지식, 사업, 직장, 경험을 중요시 여기는지 시험을 할 것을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가 있는 자만이 구원을 받고 열매가 없는 자는 찍혀 불에 던져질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자의 대가 없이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만 하면 구원받을 것이라고 주장하지만 예수님을 주라고 시인한다는 것은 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내가 주인된 상태에서 예수님이 주인된 상태로 행동으로 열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에서부터 믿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마음에도 없는 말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흔히 제자라고 하면 전도사 목회자만 말하는데 성경적으로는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자입니다. 제자의 대가를 지불한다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어떤 것보다도 위에 두고 계명을 지켜 산다는 것입니다. 계명대로 살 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게 되고 마귀에 속한 자들을 통해 박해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박해를 받기를 두려워하는 자는 타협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의 팔복의 말씀, 예수님이 박해를 받은 것처럼 자신의 제자도 박해를 받을 것을 말하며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가 반드시 따라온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을 명확히 성경적으로 제시해주는 곳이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는 것이 아니라 성경대로 믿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성경을 반드시 자신의 프레임대로 보는 것이 아닌 자신의 프레임을 내려놓을 때 성경이 보이기 시작하고 정직하게 성경을 볼 수 있습니다.
자신의 프레임대로 보면 성경을 성경대로 보지 못하고 자신의 이론과 논리로 합리와 자기 방어적으로 보게 되어 있습니다. 곧 자기가 받아들일 수 있게 성경을 왜곡시키고 변질시키고 더하거나 빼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것은 예수님이 주인, 머리된 삶이 아니라 여전히 하나님 말씀이 주인이 아닌 자기가 경험과 지식이 주인 노릇을 하면서 머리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옥토밭은 천국의 가치를 알고 이 세상 것을 다 팔아 천국을 살 수 있는 자이며 예수님과 복음을 위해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를 수 있는 상태이며 가치관의 변화로 땅의 것보다 하늘의 것을 생각하는 자이며 하늘의 보물을 쌓아두는 자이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걸림이 되는 요소들이 하나도 없는 밭을 뜻합니다. 하지만 제자의 대가를 지불하지 않는 자는 이 세상을 천국의 가치보다 크게 보는 자이며 하늘의 것을 생각하기보다 땅의 것을 생각하는 자이며 이 땅에만 보물을 쌓아두는 자이며 제자가 될 수 없다는 의미이며 반드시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는 걸림의 요소가 있다는 의미이고 옥토밭이 될 수 없다는 의미이며 제자의 대가를 완전히 지불하지 않았다는 의미이며 자기 자아가 죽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한다는 것은 순종하지 못한다는 것이고 열매 맺지 못한다는 의미이며 빛과 소금이 될 수 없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열매로 믿음의 증거가 나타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삶을 사는 자들을 존경하지만 정작 본인은 그렇게 살려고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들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의 삶을 살라고 말합니다.